예, 안녕하세요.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어, 매입자부터 십구 년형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프레지던트 일 인 신조 차량 판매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블랙바디의 뭐 전체적인 상태는 뭐 광택을 먹이긴 또 했지만 이 전 차주분께서도 한 번도 자동을 돌리신 적이 없고 거의 골프 치시거나 라운딩 나가실 때만 이 차를 타시고 운행을 하셨기 때문에 뭐 외부 내부 상태는 뭐 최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문의는 많이 왔어요. 정말 많이 오셨는데 아무래도 제가 일일이 이렇게 한 명 한 분 한 분 답변을 드려도 먼저 오시는 분이 한테 팔 수밖, 팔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 점은 죄송합니다. 일단 뭐 전동 트렁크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프라이버시 커튼 전체 다 달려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상태는 뭐 외판 내, 외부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세요. 휠은 네 짝 다 기스가 아예 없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. 그리고 교환은 단순 교환 문짝 하나 있습니다. 어, 기본 시트도 뒷자리도 보시면 너무 관리가 잘 돼 있어요. 고객님도 이거 보시고 구입을 해주셨고요. 뭐 reclining부터 시작해서 안 되는 거 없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예. 고객님은 수, <clears throat> 일단 저희 쪽 매물을 보시고 서울에 계시는 분이신데 어, 딜러분이세요. 딜러분이신데 아무래도 요 매물 하이, 하이리무진 칠 인승에 이렇게 사고 없고 보증 남아있고 키로수 괜찮은 차량이 없다 보니까 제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고, 같은 업종에 있으시면서도 이렇게 원래 딜러 차를 구입하는 게 쉽지가 않으신데 오셔서 보시고 어, 너무 <laughs> 뭐 깔끔하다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, 그 점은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이렇게 오셔서 일단 차량 보시면서 일단 딜러분이다 보니까 제가 뭐 딱히 보여드릴 것도 없었고 알아서 다 봐주시니까 그 점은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키로수는 그렇게 보시면은 육만 킬로대, 육만 킬로대 육만 오천 조금 넘었네요. 육만 킬로대 차량이시고 블랙박스부터 뭐 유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도 보시고 너무 좋아하셨습니다. 어, 키는 뭐 두 개 다 이렇게 있지만 하나는 뭐 사용도 안 한 키라서 그냥 신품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영상 간략하게 마치고요. 어, 오, 조금 더 고객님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딜러가 되겠습니다. 어, 항상 뭐 딜러라고 해서 안 좋은 이미지가 많지만 딜러도 다 같은 딜러는 아니고 열심히 하는 딜러들도 있으니까 너무 선입견으로 바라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